네, 다음은 말뭉치 구축입니다. 말뭉치가 뭐고 tagging이 뭔지 정의부터 봐야겠죠? 말뭉치는 텍스트 데이터의 집합을 의미를 하고요. 특정 주제, 언어, 도메인에 따라 구축되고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tagging이란 거는 이 말뭉치 문장을 분석해서 개체명에 태그를 부여하는 행위를 뜻합니다. 개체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개체명은 문장 또는 문서에서 특정 유형의 개별 항목을 나타내는 식별자입니다. 다양한 유형이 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사람, 장소, 날짜, 조직, 이메일 주소, 숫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개체명 tagging은 텍스트에서 개체명을 찾아내서 특정 태그로 표시를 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개체명 및 신조어 tagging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개체명은 원칙적으로는 어떤 것의 명칭, 어떤 것의 이름, 그러니까 고유 명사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 단어에만 tagging을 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그 단어가 두 단어가 합쳐진 명사일 때는 하나로 합쳐서 tagging을 할 수도 있고 그 부분을 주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이 개체명 분류라는 것은 어떤 단어에 대해서 이 단어가 어떤 규칙에 따라서 이것이 개체명인지 아닌지 먼저 판단을 하고, 개체명으로 판단이 됐을 때 그럼 어떤 분류에 속하는지를 찾아서 표시를 해주는 작업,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습을 하실 때에는 개체명에 더해서 신조어에도 tagging을 하셔야 하는데요. 신조어란 거는 표준국어 대사전과 우리말샘에 없는 단어를 신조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이 개체명 태그 분류들은 TTA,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의 기준을 따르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기관 및 단체의 명칭을 나타내는 OG입니다. 경제기관, 교육기관, 군사기관, 미디어 방송기관, 스포츠기관, 예술기관, 의료기관, 종교, 과학, 도서관, 법률기관, 정치 정부기관, 음식 관련 기관, 숙박기관 포함된다고 나와 있는데, 한마디로 어떤 기관이나 단체의 명칭이 나오면 전부 OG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AF, 인공물입니다. 즉 사람에 의해 창조된 대상물인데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예시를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건물, 서적, 작품 같은 문화재의 이름이나 절 이름, 궁궐 이름, 이것도 문화재니까 포함이죠. 그 다음에 63빌딩 같은 건축물 이름, 무슨 무슨 아파트, 서해대교 같은 다리 이름, 분수 이름, 이런 것들도 건축물이기 때문에 AF로 tagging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아파트라는 단어는 아닙니다. 아파트 이름이 나와야지 tagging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나와 있는 악기, 그리고 다섯 번째 나와 있는 무기, 요 종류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고유명사는 아니더라도 기타, 피아노, 기관총, 도끼 이런 단어들까지 tagging을 하셔야 합니다. 무기 명칭을 보시면 K2 같은 고유명사에도 tagging을 하고 칼 이렇게 일반 명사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도끼가 있는데요. 도끼가 무기일 때도 있지만 그냥 나무 베는 연장일 때도 있잖아요. 그것처럼 예를 들어서 호미와 낫을 들고 싸웠다 이런 문장이 있으면 여기 호미와 낫은 농기구잖아요. 근데 이 문맥을 봤을 때 무기로 쓰였기 때문에 무기라고 보고 AF로 tagging을 해주셔야 합니다. 도로 명칭도 AF 태그예요. 시베리아 철도, 경부고속도로 같은 도로나 철로 이름들. 그리고 제주 올레길 같이 지역명이 붙어 있어야 완전할 경우에는 지역명을 합쳐서 tagging을 하시면 되고요. 아라뱃길 같은 수로 이름도 포함이겠죠? 물길도 길이니까. 그리고 운송수단의 경우에는 나룻배, 비행기 이런 일반적인 명사뿐만 아니라 메르세데스 벤츠 이런 차 이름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서적명, 공연 이런 작품명도 tagging을 하셔야 합니다. 서적 같은 경우에는 고전 작품뿐만이 아니고 출간되는 모든 책 제목은 tagging 대상입니다. 그리고 성경이나 불경 같이 각 종교의 경전 이름들도 서적명에 해당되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태그는 CV입니다. 문명 및 문화와 관련된 용어라고 정의가 나와 있는데 개체명 분류 작업을 하다 보면 여기 CV에 해당되는 게 경험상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분류들을 세세하게 다 외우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일단 애매하면 이 CV에 해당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작은 팁이고요.
인더스 문명 같은 문명 명칭, 그리고 뭐 민족 명칭, 예를 들면 유대인, 조선족 등이 있고요. 국가를 구성하는 국민, 이 부분은 한국인, 일본인 이런 단어가 있겠죠. 세 번째는 스포츠 명칭이 나와 있어요. 종목 이름들 다 해당이 되는 거고, 축구라는 종목 이름은 CV로 tagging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축구팀 이름, 그러니까 구단명은 단체이기 때문에 우리 맨 처음에 봤던 OG로 tagging을 하시면 되겠죠. 다음으로 스포츠 용품, 도구 명칭들 나와 있고요. 스포츠 종목에 쓰는 공 이름들하고 수영복, 등산복 등도 스포츠 레저 용품이니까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다음은 제도나 정책의 명칭들이 CV 태그입니다. 무슨 무슨 제, 무슨 무슨 제도, 무슨 무슨 정책 이런 단어들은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행정규칙과 행정명령까지 포함을 하는데 그리고 진대법, 노예제 이런 현대에서는 실시되지 않는 제도나 정책도 전부 tagging 대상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사회적 거리두기 역시도 CV로 tagging을 하시면 되겠죠. 조세 명칭은 법인세, 면허세 이런 식으로 무슨 무슨 세 이런 세금 이름들 모두 CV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FD입니다. 학문 분야 명칭이 나오면 FD로 tagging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무슨 무슨 학이라고 끝나는 학문들 있죠. 예시 보시면 물리학, 수학, 법의학 이런 것처럼 학이라고 끝나는 단어에 tagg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TR입니다. 여기에는 특정 이론이나 법칙, 원리의 명칭들이 포함되는데 이것도 법칙이라든지 원리 이 단어가 아니라 어떤 원리의 이름, 법칙의 이름에다가 tagging을 해주시면 되겠죠. 또 예를 들어서 민주주의적이라는 단어가 있으면 이 끝에 적은 지우고 민주주의까지만 tagging을 하셔야 합니다. 끝에 이론의 이름 자체가 무슨 무슨 사상, 무슨 무슨 원리, 무슨 무슨 론 이런 식으로 사상, 원리, 이론이 붙어 있는 경우는 그것까지 포함해서 그 이론의 이름이기 때문에 뒷부분까지 전부 포함하셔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TM입니다. TM은 앞서 나온 개체명에 해당하지 않은 용어에 해당이 되는데요. 주로 많이 나오는 게 예시 보시면 색상, 모양, 약 또는 약 이름, 어플리케이션 명칭, 이메일 주소, 인터넷 주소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단어를 개체명으로 분류하고 또 어떤 태그를 적용해야 하는지 살펴보았는데요. tagging을 할 때에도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개체명 tagging 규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일 tagging 원칙입니다. 쉽게 말해서 한 개체명에는 하나의 태그만을 부여를 하셔야 합니다. 하나의 단어가 하나의 분류에만 해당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문장을 읽고 문맥을 파악을 해주셔야 하고요. 예시를 보시면 청와대는 건축물로 AF 분류에도 해당되고 기관명으로 OG에도 해당이 되지만 오늘 청와대에서 발표한 이라는 문맥을 살폈을 때 이 청와대라는 국가기관에서 무언가를 발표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기관명인 OG 태그 하나만을 부여를 하셔야 합니다. 문맥 파악에 대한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따지고 보면 이것도 같은 얘기입니다. 개체명 중에는 문맥에 따라서 둘 이상의 의미로 해석되거나 동음이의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의미를 고려해서 tagging을 하셔야 합니다. 예시를 보시면 시금치 재배 산업은에서 시금치는 재배 작물을 뜻하기 때문에 tagging을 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시금치를 끓는 물에 데칠 때는 소금을 살짝 넣는 게 좋다 이런 문장이 있다면 시금치가 식재료의 의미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CV 태그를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예시는 현대자동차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는 이라는 문장에서 이걸 교통수단의 유형으로서 자동차의 AF tagging을 할 것인지 내지는 현대자동차를 기업으로 판단해서 현대자동차 전체를 OG로 tagging할 것인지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기본적으로 tagging은 어절 단위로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던 것 기억하시나요? 하지만 여러 어절이 하나의 대상을 지칭할 경우에는 그 어절 전체를 하나로 tagging을 해주셔야 합니다. 예시를 보시면 신고전학파 성장론이라는 단어를 신고전학파를 학문 분야인 FD로 그리고 성장론을 이론 및 법칙인 TR로 따로 분류하지 않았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데스 문명 같은 경우도 안데스와 문명이 두 어절이지만 합쳐야 의미가 통하니 한꺼번에 tagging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반대의 경우인데요. 예시를 보시면 여의도 63 스퀘어는 여의도라는 지역명을 제외를 해도 특정 건축물을 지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명을 빼고 tagging했습니다. 또 특정 행사나 상이 날짜와 횟수와 함께 쓰일 경우에도 구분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척추뼈, 디스크처럼 각각 다른 개체명이 태그가 동일하더라도 각각 tagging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 부분은 예시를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라든지 사장님과는 다르게 선생님이라는 단어는 우리말샘에 접미사 님이 결합된 형태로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선생님 전체를 tagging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개체명 tagging을 하는 방법에 대한 저작도구 활용 방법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말뭉치 구축 저작도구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그리고 부여해드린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시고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셨을 때 말뭉치, 그러니까 실습하실 데이터를 할당받기 전에는 왼쪽의 메뉴에 말뭉치 검색, 통계, 게시판 이렇게만 보이게 되는데요. 이 상태로는 아무 작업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아이디에 구축할 말뭉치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할당이 된 상태라면 왼쪽 메뉴에 좀 전에 보신 것과는 다르게 말뭉치 구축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접속을 하셨을 때 이렇게 말뭉치 구축이라는 메뉴가 있어야 정상이라는 얘기죠. 말뭉치 구축 메뉴를 클릭을 하시고 작업할 프로젝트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실습을 하실 때에는 뭐 날짜 이름이나 차시 같은 게 써 있을 거예요. 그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세 번째 탭에 개체명 신조어 분석이 있는데 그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개체명 분석 탭으로 이동하면 보이는 화면입니다. 여기서 tagging 작업을 하시게 되는데요. 보시면 분홍색 줄에 국가데이터정책위원회의 위원장은 국무총리가, 간사는 과기부 장관과 행정안전부 장관이 맡기로 했다. 이렇게 종결 어미 단위로 한 문장이 써 있고 그 아래로 또 어절들이 자동으로 나누어져서 각각의 항목으로 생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몇 개의 항목들이 채워지신 게 보이실 거예요. 다시 자세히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원래 이 개체명 분석 작업을 할 때에는 자동으로 저작도구 내에서 개체명의 tagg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시에서도 보시면 개체명으로 tagging이 되어야 할 부분인데 한 군데 비어 있습니다. 개체명 tagging 작업은 이렇게 자동 tagging 외에 tagging이 안 되어 있는 경우를 찾아서 tagging을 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말뭉치 구축 프로젝트에 지원을 하시면 보통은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 애매하거나 판단이 까다로운 단어들이 남아 있어서 저희 교육 과정에서 실습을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저희 실습 때에는 자동 tagging이 되어 있지 않고 처음부터 모든 개체명과 신조어를 찾아서 tagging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단어에다가 tagging을 해야겠다 싶은 그 단어 옆에 tagging 항목이 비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그 단어가 입력이 되고 단어 뒤에 슬래시를 입력을 하시면 3번에서 보시는 것처럼 태그 메뉴가 뜨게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림을 보시면 행정안전부는 기관명이기 때문에 OG 태그를 선택했고 정상적으로 tagging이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사가 붙어있는 경우입니다. 저작 도구에서는 어절 단위, 띄어쓰기 단위로 항목을 자동 생성해 주는데요. 한글 맞춤법에 따라서 조사는 앞말에 붙여 쓰기 때문에 원문 데이터를 기준으로 세계유산위원회는 까지가 한 어절이 됩니다. tagging은 최소 단위로 개체명에만 하셔야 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조사는을 지우고 슬래시를 입력하셔서 세계유산위원회만 tagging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tagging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개체명이 나누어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저작도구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띄어쓰기 단위로 항목을 나누어 주기 때문에 여러 항목을 다시 우리가 합쳐서 하나로 tagging을 하셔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항목을 합쳐서 tagging하는 방법입니다. 이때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해당 문장의 오른쪽에 위치한 연필 모양의 문장 편집 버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문장 편집 버튼을 누르면 뜨는 팝업 창입니다. 여기서 합치고 싶은 항목은 6번 부석사와 7번 무량수전입니다. 텍스트가 써있는 칸을 클릭하시면 내용을 수정하실 수가 있는데 예시에서는 6번 부석사의 무량수전과 쉼표를 원문과 똑같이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7번 칸을 빨간 X 버튼을 눌러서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정이 끝나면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 결과로 부석사, 무량수전 이렇게 개체명이 한 항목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tagging 항목이 비어 있습니다 부분을 눌러서 앞에서 보았던 과정과 똑같이 tagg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문장의 개체명 신조어 분석을 끝내셨다면 보시는 것처럼 저장 버튼을 눌러서 작업을 저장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실습하게 될 양이 많기 때문에 작업 중간에 수시로 저장을 해주시는 것도 좋겠죠. 페이지마다 저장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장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문법 오류가 123건 있습니다. 저장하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오류 메시지가 뜹니다. 작업을 하실 때 여러 항목 중에서 우리는 개체명에만 tagging을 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비어있는 항목들을 시스템이 문법 오류라고 출력하는 것인데요. 판단을 여러분들이 하시기에 모든 개체명 또는 신조어에 tagging을 마치셨다면 확인을 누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작업물을 저장하셨다면 다음은 검증 요청 단계인데요. 실제로 프로젝트에서 일을 하게 되실 때에는 이 검증 요청까지 반드시 완료를 하셔야 합니다. 검증 요청을 누르면 뜨는 팝업 창에 메시지를 입력하고 완료를 누르시면 검증 요청이 완료가 됩니다. 네, 다음은 말뭉치 구축 저작 도구의 메뉴 부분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문장수라는 부분에서 한 화면에 표시되는 문장수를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을 보시면 페이지를 넘기는 버튼들이 있고 또 동그라미 물음표 부분을 클릭하시면 간단하게 단축키 목록이 나와 있습니다. 탭키를 누르면 다음 항목, 그리고 Shift와 탭을 동시에 누르면 이전 항목으로 커서가 이동을 하는데요. 그리고 이 도움말에 써있진 않지만 엔터키를 눌러도 탭키처럼 다음 항목으로 커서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탭키나 엔터키를 사용을 해서 다음 항목이나 이전 항목으로 이동을 하시면 단어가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그때 자판에 슬래시를 입력을 하면 태그 메뉴가 뜨는데요. 그때 그 태그 메뉴 내에서 방향키 위나 아래를 누르면 태그 메뉴 간의 위아래로 이동이 됩니다. 그때 엔터를 누르면 그 선택한 태그로 tagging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프로젝트에 참여하셨을 때 경우에 따라서 검증 요청을 하셨을 때 검증이 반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말뭉치 구축 메뉴에 들어가셨을 때 구축 상태에 검증 반려라고 써 있는 게 보이신다면 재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검증 반려라고 떠 있는 말뭉치를 클릭하시면 검증 기록에 반려가 된 이유가 써 있습니다. 예시에는 태그 분류가 잘못된 부분이 많다 이렇게 써 있네요. 이렇게 tagging이 잘못된 경우라든지 페이지 끝까지 작업을 하지 않은 경우라든지 여러 가지 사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를 하셔서 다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재작업을 하실 때에는 기존에 작업하셨던 결과물이 같은 경로에 보이는데요. 태그 분류가 잘못된 부분이 많다고 했으면 규칙을 한번 다시 살펴보시고 수정하는 작업을 하면 되겠죠. 재작업을 하셨을 때도 저장을 하시고 검증 요청을 하셔야 하는 부분은 같습니다. 이상으로 음성 텍스트 기본 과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강하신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음성 텍스트 심화 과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